제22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에픽하이 축하드립니다.
네, 올해로 데뷔 10년 차를 맞이한 힙합계의 자랑입니다. 에픽하이가 두 번째 본상의 주인공입니다.
네, 에픽하이는 지난해 3년 만에 발표한 7집 앨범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. 개성 있는 음악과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한 가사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든든한 선배님들입니다. 네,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.
우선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본상이라는 정말 큰 상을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사실 올해 2013년이 에픽하이가 결성된 지 10년이 되는 해입니다. 저희가 벌써 결성된 지 10년이 됐는데 이 10년 동안 끊임없는 사랑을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올해 정말 죽이는 앨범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젊은 부자와 젊은 RZA 둘 중에 한 명이면 난 후자. Peace!